현재 시장에서 나오고 있는 이야기들, 실적에 관련 이야기들을 미국 현지에 있는 이한님과 먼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한님.
네.
자, 일단 뭐 테슬라 실적 발표나 이 전체적인 기업들의 실적 발표, 생각보다 다 시장의 예상치 좀 웃도는 상황이 나왔는데 현지에서의 분위기를 한번 좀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테슬라 실적 발표로 인해서 분위기가 좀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요. 테슬라 얘기부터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테슬라는 당연히 되게 잘하고 있고요. 근데 뭐 테슬라만 잘한 게 아니라 모든 회사들이, 특히 자동차 회사들이 지금 수량이 부족해서 다들 잘하고 있어서, 근데 그 중에서도 테슬라가 잘한 건 확실히 맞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이제 뭐 저도 사실 알려진 테슬라 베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건 테슬라가 정말 좋은 일을 하고 잘하고 있고 테슬라가 세상을 바꿔놨지만 주식은 너무 비싸다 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서 좀 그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요. 테슬라가 잘하고는 있지만 현재 주가는 아직도 좀 비싸다라는 의견 주셨습니다. 선영님은 테슬라 실적이라든지 테슬라 현재 추이 어떻게 보고 계신지 한 말씀 좀 해주시죠.
저는 지난 한 달 전쯤인가 말씀드렸지만 테슬라를 이제 꽤 한 올해 한 7, 8년 이상 정도 투자를 하고 있다가 이제 다 매각을 했어요. 그래서 이제 물량이 없는 상태에서 좀 마음 편하게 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 비싸죠. 당연합니다. 지금 사실 테슬라 주가가 올라가는 건 저는 오히려 테슬라보다는 이게 자꾸 이제 앨런 머스크라는 중간고리가 있어가지고 스페이스X랑 엮는 느낌이 좀 굉장히 강해요. 그래서 테슬라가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는 부분은 저도 굉장히 공감을 하고 있는데 주가 수준은 여기에 지금 뭔가 다른 기대감이 들어가면서 좀 버블이 형성되어 있다라는 건 분명히 맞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테슬라를 지금 뭐 투자를 뭐 하고 싶습니다. 뭐 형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은 아, 좀 비싸지 않냐라는 얘기를 좀 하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한님 말씀에 굉장히 공감을 좀 하고 있고요. 이제 테슬라랑 스페이스X는 좀 따로 생각을 했으면 좋겠는데 같이 엮어가지고 올릴 수밖에 없겠죠. 어쩔 수 없이. 그래서 저도 그 정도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넷플릭스 얘기로 또 전환을 해보죠. 자, 세계 OTT 시장 전망치를 올 초만 하더라도 100조 규모 이상으로 봤고 우리나라의 OTT 시장 규모도 6천억에서 7천억 시장 규모로 봤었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서 이 몇몇 월가의 전문가들이 OTT 시장 규모가 그렇게까지 성장할 것 같지 않다라는 등 좀 부정적 의견을 내기도 하고 있는데요. 자, 넷플릭스 같은 경우 실적은 시장 예상치를 웃돌았지만 이미 주가에 많이 반영되어 있다라는 뉴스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넷플릭스에 대한 이야기 미국 현지에서 어떻게 보고 있는지 역시 이한님께 여쭤봅니다.
네, 넷플릭스도 근데 저는 전반적으로 미국 주가 자체가 약간 실적에 비해서 이미 실적이 반영돼 있는 상황이라고 보고, 넷플릭스는 개인적으로 제 친구가 거기서 직원 일을 하고 있어서 들은 게 있는데 이번에 오징어 게임으로 전 직원이 연봉이 올랐어요. 네, 그 정도로 실적도 좋고 분위기도 좋고 너무 좋은데, 물론 다시 말씀드리지만 가격은 너무 높지 않나.
전반적으로 좀 그런 것 같습니다.
그래요. 넷플릭스의 향후 전망, 또 OTT 시장의 향후 전망은 어떻게 보시는지요?
넷플릭스 같은 경우는 사실 워낙 탄탄한 회사이기도 하고 직원들에게 주식을 안 주고 현금으로 모든 걸 해결하고도 캐시 플로우가 넘칠 만큼 기본 펀더멘탈이 강한 회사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앞으로도 넷플릭스가 지금처럼 꼭 이제 넷플릭스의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투자를 많이 할 수 있고 많은 작품들이 나올 수도 있고 그만큼 뭐 물론 단기적으로는 코로나가 끝나면서 특히 미국은 거의 코로나가 끝나가는 분위기거든요. 이제 뭐 오피스에서도 마스크를 안 해도 되고 회사에서도 마스크를 안 해도 되고 그런 분위기라서 약간 유저 수가 줄어든다든지 그런 영향은 있겠지만 어차피 끝이 이번에 익숙해진 사람들의 어떤 생활 패턴, 넷플릭스를 꼭 보는 그게 사실은 회사에서도 오징어 게임을 안 보면 대화에 낄 수 없는 그런 것 때문에 강제로 보고 온 사람들도 있거든요.
네.
그런 패턴은 안 이어질 것이지만 단기적으로는 수가 줄지만 결국은 괜찮을 것이다. 다만 지금은 조금 비싸다. 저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지금 뭐 특정 이 종목에 대한 이야기를 한다기보다는 앞서 테슬라 같은 경우는 이제 전기차라든지 현재 지금 중고차를 비롯한 시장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넷플릭스는 이제 OTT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하기 위함입니다. 자, 선영님은 넷플릭스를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저는 제가 또 들은 얘기로는 어떤 게 있었냐면은 이제 이번에 사실 오징어 게임이 이제 300억, 400억 정도밖에 투자가 안 됐잖아요. 이제 걔들한테 이제 미국 사람들한테 봤을 때 300억, 400억은 솔직히 드라마 한 편, 이제 마블에서 드라마 한 편 제작하는데 그 뭐 10부작이면 10부작 중에 뭐 드라마 한 편 제작하는데 한 편당 뭐 300억, 400억씩 우리나라 또 들어가는데 이 오징어 게임이라는 이제 드라마는 전체 촬영할 때 3, 400억밖에 안 들어갔다고 해요. 근데 이게 지금 시장 가치가 1조 원 이상으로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넷플릭스 입장에서는 이게 뭐지? 이런 것도 돼? 라는 어떤 새로운 가능성을 제시한 드라마다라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앞으로 제가 봤을 때는 넷플릭스가 사실 그동안 맞아요. 이제 코로나19 영향을 많이 받아가지고 성장을 굉장히 많이 한 기업은 분명히 맞는 것이고, 사실 보면 이번에도 이제 뭐 구독자 수가 뭐 몇백만 명이 늘었다 이런 얘기 하는데 사실 전 세계 인구는 정해져 있잖아요. 그리고 이제 이런 넷플릭스를 보는 인구는 정해져 있어요. 계속 이제 뭐 매 분기마다 뭐 몇백만 명씩 증가한다 하더라도 어느 순간 가면은 이게 100번 양보했을 때 전체 인구가 다 본다 했을 때 거의 끝이거든요, 사실은. 새로운 어떤 매출 구조를 만들어내야 되는데 이번에 넷플릭스는 새로 컨텐츠를 제작하는 데 있어가지고 지금까지 자기들이 생각했던 거 말고 이제 외주를 주거나 아니면 우리나라 쪽에 이렇게 한다거나 이런 새로운 방식을 사실 테스트를 해본 건 아니겠지만 뭐 테스트 느낌으로 해봤고 이게 정말 잭팟이 터졌기 때문에 이제 이런 방향으로도 한번 해보면 되겠네라는 새로운 전략을 구상할 수 있는 하나의 방향을 제시를 했다라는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넷플릭스 최근에 이제 우리나라도 11월 달 되면 이제 <clears throat> 디즈니 플러스가 나오긴 나오지만 저도 아직까지 지금 OTT 시장이 많이 버블이 있는 건 사실이긴 해요. 근데 저도 이제 디즈니 플러스 언제 나오냐, 언제 나오냐, 나오면 내가 바로 가입해줄게, 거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래서 경쟁이 그만큼 좀 치열해질 거다라는 부분은 확실한 것 같고요. 그 경쟁에서 이제 서로 뭔가 지금 이제 이런 오징어 게임이 준 것처럼 새로운 전략 그리고 새로운 매출 구조를 만들어낼 수 있는 방법을 어떤 기업이 얼마나 빨리 찾고 얼마나 빨리 선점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앞으로 시장 점유율이 좀 달라질 거다. 이 정도까지만 멘트드리겠습니다.
좋습니다. 자, 중간에 조금 분위기 이상해질 수 있긴 하겠습니다만. 자, 한 PD 혹시 듣고 있습니까? 안 듣고 있어요. 한 PD 안 듣고 있죠? 안 듣고 있죠? 오케이, 거기까지. <laughs> 아니, 우리 한 PD도 나름 콘텐츠 시장에서 이제 전문가니까 한 PD 의견도 한번 좀 들어보려고 마이크 던졌는데 예상했던 대로네요. 어디서 지금 도망가서 숨어서 지금 딴짓하고 있는 거 딱 걸렸어요. <laughs> 자, 이한님, 그럼 계속 이야기 좀 이어가 보죠. 페이스북이 사명 변경을 고려하고 있다는 뉴스가 전해졌습니다. 이거 지금 무슨 얘기인지 한번 좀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페이스북이 이름 자체를 바꾸고 제가 듣기로는 어떻게 보면 페이스북 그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 자체를 자회사로 내리고 구글처럼 알파벳 같은 회사를 만들 것 같다는 뉴스를 저도 보긴 봤는데요. 사실 페이스북이 이제 소셜 네트워크 위주로 성장을 하다 보니까 거기에 따라서 뭐 개인정보나 그런 부분에서 공격을 많이 받았고, 그리고 사실 광고가 주 수익 구조였는데 이번에 애플이 아이폰 그 iOS change를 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타격을 엄청 크게 받았거든요.
예.
거기서 페이스북이 뭔가 깨달은 것 같아요. 이게 내가 그 페이스북만으로는 할 수 없다. 왓츠앱이건 인스타그램이건 하던 어쨌든 광고주 위주니까 하드웨어 쪽으로 가고 거기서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을 때 페이스북이 지금 잘하고 있는 건 오큘러스랑 가상공간이거든요. 그래서 아마 그쪽으로 포커스를 좀 옮기면서 rebranding을 해서 이제 사실은 좀 미국에서는 늙은 사람들이 하는 소셜 네트워크 광고 이런 느낌이었는데 그거를 없애버리고 어떻게 보면 메타버스의 리더 그리고 하드웨어 자체를 오큘러스를 이용해서 리딩하는 그런 플레이어로 성장을 하려고 rebranding을 하는 것 같습니다.
예. 그렇군요. 어떻게 보면 이제 사업 전체 전략의 pivoting이 생기는 듯한 모양새이기도 하고, 메타버스 쪽에서의 리더로 간다면 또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서 이미지가 좀 세팅될 수도 있긴 하겠습니다만 여러 가지 이야기들이 지금 오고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선영님, 페이스북 어떻게 보고 계신지요?
사실 기업이 사명을 변경한다는 거는 굉장히 큰 도전이거든요. 근데 앞에서 이한님 말씀해 주신 것처럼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지금 회사 전체적인 어떤 분위기를 좀 바꿀 필요가 좀 있어요. 최근에 그 페이스북에서 사명 변경을 고려하는 이유가 이제 나왔었는데 기존의 이름이 현재 지금 회사가 가고 있는 방향성을 전혀 대변하지 못하고 있다라는 그런 의견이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잘 아시겠지만 페이스북은 이제 VR 플랫폼 뭐였죠? 호라이즌이었나? 이제 그거를 지금 진행을 하고 있는데 지금 뭐 새로 이렇게 바뀌는 사명이 뭐 호라이즌으로 바뀌냐 마냐 뭐 이런 얘기도 많이 많이 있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페이스북 같은 경우는 이제 아예 분위기 자체를 이제 메타버스 회사로 전환한 분위기예요. 그래서 이제 그쪽에 맞는 사명을 변경한다고 하면은 이제 구글이 이제 알파벳으로 간 것처럼 이제 유연하게 좀 사명 변경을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좀 보고 있고요. 이 어쨌든 시장의 이게 기업의 어떤 방향성, 이제 사업의 방향성에 대한 얘기를 좀 고민을 해서 진행하는 것 같고, 사실 기존의 거는 좀 그랬잖아요. 이제 광고가 주 수입이었는데 그것도 한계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기존에 있었던 사업에 대한 한계를 좀 극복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다라고 좀 보고 있고, 유연하게 잘 되지 않을까 싶어요. 물론 엄청난 도전이긴 하지만 지금 사업의 방향과 맞기 때문에 저는 긍정적으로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 가지 시장의 전망 그리고 시장의 예상치와 관련돼서 현재 주가에 반영되고 있는 현재 산업군들을 하나씩 하나씩 살펴봤습니다.